반갑습니다. 수국황후입니다.
안녕하세요, 수국황후님.
네네.
네, 다름이 아니라요.
음,
제가 신내림을 받으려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꿈을 자꾸 꾸는지는 모르겠는데 꿈속에서 한복 입으신 분들이 계속 나오는데 이게 정상인가요?
음. 정상은 아니지. 왜냐면 이제 본인 같은 경우는 이제 신을 받으려고 이제 머릿속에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이 신의 길을 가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꿈들이 더 자주 꿀 수도 있고 또 그런 꿈이 형상적으로다가 이 자신한테 이제 궁금하게 남을 수도 있는데 그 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꿈에서 이제 한복을 입잖아. 이제 한복을 입는다는 꿈은 우리가 이제 무속의 세계에서 무당들이 주로 입는 게 요즘은 뭐 상담할 때 개인적인 옷을 입지만 옛날에는 다 이렇게 이 점사를 보시는 분들이 다 한복을 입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천방적으로 다 본인은 신을 받아야 된다는 꿈에 계시지. 음, 음,
그렇다면은 혹시 제 꿈에 나오시는 분들이 전부 조상님들이신가요?
음, 음. 전부 조상님이라고 하기는 힘든 게 뭐냐면 이 신을 받을 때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다 해서 거의 이제 돌아가신 윗분들이 있단 말이지. 가까운 이제 부모라던가 할아버지 할머니라던가 이제 그 분들이 이제 꿈으로다가 해서 이제 빗대어져서 비슷하게 이제 나타나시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신격으로다가 해서 이제 신으로다가 이제 등장을 하실 때는 다 조상님이 등장을 하시는 거는 아니야. 왜냐면 다 조상님들만 다 등장을 하게 되면은 꿈이 이 신꿈이 아니라 말 그대로 조상 꿈이잖아. 그래서 이제 나와 관련이 없는 그런 신령님들의 꿈도 꿀 수가 있고 또 나와 가까운 지인들 그런 꿈도 꿀 수가 있고 꿈은 아주 음, 음,
근데 제 꿈에 또 한 번씩 연예인들이 나오는데 그것도 혹시 연관이 있나요?
음, 음. 연관이 있지. 왜냐면 꿈에서 예를 들어서 박씨가 나왔어. 박씨의 연예인이 나왔어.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가수야. 탤런트가 아니라 그러면 이제 뭔가 이제 노래라던가 이제 젊어서 가신 이제 청춘이라고 그러지. 젊어서 가신 분 중에 이제 그런 분들의 박씨성을 가진 분의 그 조상님이 있을 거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엄마 쪽이든 아빠 쪽이든 그 관련된 그 분들이 꿈에서 왜냐면 그분들이 등장을 해도 나는 모르잖아. 그 윗분들을 뭐 어떻게 다 볼 수가 없으니까. 그랬을 경우에 이제 우리가 이제 쉽게 용어를 따지면은 빗대어져서 꿈에 이제 등장을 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박씨의 성을 가진 젊은 이제 청춘의 그런 분들이 꿈에 등장을 하는 거지.
라스트.
제가 몸이 좀 아픈데요.
음, 음, 음,
혹시 집에서 기도를 해도 되나요?
음. 아, 그건 안 되지. 집에서는 기도를 하면 안 돼. 집에서는 기도가 될 수도 없고, 그럴 것 같았으면은 우리 무당들이 뭐 산이고 어디 법당을 모실 필요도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집에는 어떠한 형상을 해서는 모셔서 해서는 안 돼. 향도 그렇고 촛불을 켜는 것도 안 되고, 물을 받쳐서 옥수를 바치는 것도 안 되고, 집에서는 그 아무것도 해서도 안 돼. 그리고 특히 이제 신병을 앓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절법으로도 따져서 뭐 천수경이라던가 아니면 뭐 지장경이라던가 이런 것도 함부로 집에서는 해서는 안 돼. 그런 거를 하면 오히려 내 몸이 더 아프고 오히려 더 막 꿈도 산란하고 막 되는 게 없어. 그러니까 그런 것은 절대적으로 안 된다라는 거. 오늘은 이제 이렇게 신병 이렇게 신의 길을 가야 되는데 이제 가지 못한 그런 저기에서 이제 꿈을 꾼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다음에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또 다른 것도 많아. 이 신병을 앓는 분들이 이 세상에 너무나 많아. 너무나 많고 무당도 너무나 많아. 그냥 앞집 건너 그냥 옆집 건너 다 무당이야. 다 무당이고 요즘은 이 무당보다 일반의 사람들이 더 점을 잘 봐. 왜? 요즘은 뭐 무료 운세도 많고 또 뭐 그냥 뭐 일반 사람들 좀 사업하다 힘들다 뭐 취직도 안 된다 그러면 막 타로 같은 거 공부해서 타로하고 뭐 무속인 분들도 뭐 타로라고 하잖아. 온 만신은 절대적으로 그런 거를 해서도 안 되고 할 수도 없습니다. 오로지 무당은 이 신의 길에서 기도로다가 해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상담을 해서 힘든 분들을 도와가는 거죠.